이제 그만 일어서 사랑하는 친구여, 밤은 벌써 땅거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11월 29일은 중국 우한시에서 코로나19 첫 확진자가 나온 날인데요. 벌써 2년이 됐습니다.
여전히 세계적으로 코로나19 확진자는 수십만 명씩 발생하고 사망자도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최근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델타 변이보다 전염력이 5배 높은 것으로 알려진 오미크론이 나와서 걱정이 더욱 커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게요. 전 세계가 다시 빗장을 걸어 잠그기 시작했고 우리 정부도 일단 남아공과 인접한 7개 나라에서 들어오는 모든 외국인의 입국을 금지시켰죠.
이제 좀 일상을 되찾아가나 싶었는데 참 걱정입니다.
네.
잃어버린 2년이 3년이 되지 않도록 방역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29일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대구 88명, 경북 68명입니다. 대구에서는 신규 확진자 가운데 7명이 동구 소재 유치원 관련으로 지난 25일 초등학생 1명이 확진된 이후 동거 가족이 다니는 유치원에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달서구 소재 유치원에서도 초등학생 1명이 확진된 이후 동거 가족이 다니는 유치원에서 확진자가 잇따르며 누적 확진자는 17명이 됐습니다. 경북에서는 포항에서 23명, 문경에서 10명 등 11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방역당국은 집단 감염이 발생한 문경 진폐 전문병원을 동일 집단 격리 조치하고 확진자 집중 관찰, 주기적 환기, PCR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 주간 발생한 뉴스를 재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주요 이슈는 뭐가 있었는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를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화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뉴스민 이상훈 기자입니다.
네, 우선 지난 한 주 동안 발생한 주요 이슈부터 종합해 주시죠.
네, 첫 번째로 전두환 씨 사망과 대구 경북 추모 분위기를 살펴보고요. 다음은 대구 5.18 피해자들이 국가를 상대로 손배소송에 나섰다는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끝으로 올해 들어 경북에서 가장 많은 코로나19 감염자가 확인됐다는 뉴스 살펴봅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이 지난 23일 자택에서 별세했는데요. 대구 경북 추모 분위기가 노태우 전 대통령 때와는 달랐다고요?
네, 12.12 군사 쿠데타와 5.18 광주민주화운동 유혈 진압 주역인 전두환 씨가 지난 23일 자택에서 숨졌습니다. 군사 쿠데타 동지였던 노태우 씨가 지난달 26일 별세한 후 29일 만입니다.
지난달 노 씨 사망 당시엔 국가장 여부와 상관없이 분향소 설치에 나섰던 대구시와 경북도는 전 씨에 대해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대구시와 경북도는 전 씨의 장례가 가족장으로 치러지고 국민 여론을 고려해야 한다면서 분향소를 설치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다만 권영진 대구시장과 이철우 경북도지사 명의로 근조기를 서울 세브란스 병원에 마련된 빈소에 보냈습니다. 권 시장과 이 지사는 노 씨 때와는 달리 공개적으로 추모 발언은 하지 않았습니다. 전 씨가 졸업한 대구공고도 분향소를 마련하지 않으면서 비교적 조용한 분위기 속에 장례 일정이 마무리됐습니다.
네, 1980년 5.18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에 대구에서 관련자로 지목돼 고문당한 피해자들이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다죠.
네, 지난 26일 전두환 정권 시절 불법 구금과 고문을 당한 피해자들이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지난 5월 헌법재판소는 민주화운동 유공자가 보상금을 수령했다는 이유로 정신적 손해배상 대상에서도 제외하는 것은 위헌이라고 결정했는데요. 헌재 결정으로 정신적 손해에 대해서도 배상을 받을 길이 열리면서 전국적으로 손배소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서울중앙지법은 5.18 민주화운동 당시 옥고를 치른 피해자들이 제기한 정신적 손해배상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대구에선 피해 당사자와 유가족 100여 명이 소송에 참여했고 법무법인 맑은 뜻이 이들을 대리합니다. 이들은 전두환 씨에게도 책임을 물으려 했지만 그가 사망하면서 국가를 상대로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네, 끝으로 코로나19 발생 현황도 짚어주시죠.
네, 경상북도에 따르면 지난 26일 0시 기준으로 발생한 신규 코로나19 감염자는 116명입니다. 진폐증 환자들이 입원한 문경 소재 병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고 경산 소재 학교, 칠곡 소재 사업장 등 일상 공간에서 집단 감염이 산발하는 탓이 큽니다. 경북에선 지난해 3월 하루 122명 감염이 확인된 적이 있는데 그 이후 631일 만에 최대치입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돌입 후 경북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으로 상황이 관리됐지만 최근 감염자가 급증하는 모양새입니다. 지난 21일까지 주간 1일 평균 확진자 수는 34명으로 10월 31일 36.7명과 비슷한 수준이었지만 26일을 기준으론 61.4명으로 2배 가까운 증가 양상을 보입니다. 청송과 울릉을 제외한 21개 시군에서 11월 들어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자, 오늘 주간 이슈 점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상원 유시민 기자였습니다.
2010년 천안함 폭침 당시 배의 함장을 맡았던 최원일 예비역 대령과 전준영 전우회장이 칠곡군을 찾았습니다.
최 전 함장은 국가를 대신해 천안함 사건을 기억해준 칠곡군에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HCN 전보근 기자입니다.
서해 최북단 백령도 바닷물과 영남을 가로지르는 낙동강물이 합쳐집니다. 한국전쟁 최대 격전지였던 낙동강물과 2010년 천안함 장병이 목숨 바쳐 지킨 백령도 바닷물이 만난 자리. 한 초등학생은 담담하게 숭고한 호국 정신을 기립니다.
가족의 곁에서 이 땅에서 오순도순 살고 싶었을 분들의 모습이 제가 바라보는 곳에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전하고 싶습니다.
2년 전 칠곡군은 폭침으로 산화한 46명의 천안함 장병과 이들을 구조하다 순직한 고 한준호 준위를 기억하기 위한 천안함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당시 천안함 챌린지는 전국으로 확산해 희생 장병의 명예를 드높이는 데 일조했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보다 좀 더 강도 높은 선진국형 보훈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천안함 폭침 당시 배의 함장을 맡았던 최원일 예비역 대령과 전준영 전우 회장이 고마움을 전하려고 칠곡군을 찾았습니다.
이 칠곡군에 왔을 때만큼은 어깨 쫙 필 수도 있고 좀 뭔가 어디 가서 받을 수 없는 예우와 대우를 받고 있구나 생각에 항상 감사하고 칠곡군에.
최 전 함장은 천안함 피격 원인을 명확하게 밝히지 않는 현 정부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높였습니다.
천안함 피격 사건을 두고 북한이 아니라고 아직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걸 또 정치에 이용을 하고 있고, 또 어떤 대선 후보님은 아직도 입장을 표명 않고 있습니다. 그런 현실에서 저는 이제 음모론을 하는 사람들과 싸우고 있는데.
최근 방송통신위원회는 천안함 침몰 원인으로 잠수함 충돌설을 주장한 유튜브 영상에 대해 문제없다고 결정했습니다. 이에 최 전 함장과 생존 장병들은 지난 9일 열린 새 천안함 진수식에 불참했습니다. HCN 뉴스 전보근입니다.
제1회 산림기술인의 날 행사가 영천 운주산 자연휴양림에서 열렸습니다. 한국산림기술인회는 기념식에서 산림기술인의 비전을 선포하고 관련 기술의 산업화에 선도적인 역할을 다짐했습니다. 행사에는 산림기계업체 등이 참여해 드론을 이용한 소나무 방제 기술, 초음파를 통해 나무 높이를 측정하는 기계 등을 선보였습니다.
제1회 산림기술인의 날 행사가 영천에서 개최돼 아주 뜻깊게 생각합니다.
영천시에서도 자연휴양림, 미세먼지 차단숲 조성사업처럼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지는 산림정책 추진으로 살고 싶은 영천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북 인구정책 워크숍이 안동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경상북도와 시군 관계자 50여 명이 참석해 인구 감소에 대한 공동 대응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현재 경북 인구는 263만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11,400여 명이 줄었고 청년 인구도 19,600여 명이 줄었습니다. 합계 출산율은 0.99명으로 겨우 1명을 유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